안녕하세요. 나무숲 자람터입니다. 오늘은 우리 어른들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사회적인 교류를 하면서 겪게 되는 딜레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했더니 불편한 상황이 생깁니다. 때로는 상대와의 객관적인 관계를 위해서, 때로는 솔직한 인간이고 싶은 저의 욕구에 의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는 솔직한 것이 좋다고 배웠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은 배운 것과는 다른 것 같아요. 대화의 방법이 잘못되었을까요? 어떻게 솔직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심리학도들께서는 다 아실 수 있는데요. 심리학자 칼 구스타프 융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융은 건강한 심리를 위해서는 페르소나를 다양하게 만들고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페르소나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생각해서 나의 또 다른 모습 혹은 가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융은 사회성이 좋은 사람들을 일컬어 페르소나를 적재적소에 잘 꺼내어 쓰는 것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해요. 다만 우리가 헷갈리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미디어를 통해서 때때로 페르소나의 잘못된 예시를 보곤 하는데요. 사또 밑에서 아첨하는 이방, 세력과 세력 사이를 이간하거나 중간에서 이익을 챙기는 거간꾼, 이런 이미지로서 기존의 미디어에서는 페르소나 또는 가면을 부정적으로 표현한 면이 있습니다. 때문에 페르소나를 사용하는 모습을 부정적이고 부적절한 행동으로 여긴 나머지 많은 내적 갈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로 인해 어린 시절에 통합된 자아를 가지지 못하게 돼서 페르소나를 사용하는 상황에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린 시절에 보던 만화 영화를 기억해 보면 선과 악이 누가 봐도 알 수 있도록 극단적으로 표현되어 있죠. 그런 어린 시절에 접하는 미디어들은 선, 악을 구시대적인 관점으로 단면만을 표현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자라면서 어른을 대상으로 한 드라마나 영화 속의 악당들은 그들만의 서사가 있어서 한편으로는 이해하게 되는 악당 내지는 빌런들도 미디어 속에 등장합니다. 선악이라는 극명하고도 단면적인 기준이 이미 어른이 된 사람의 시선으로 보았을 때에는 불합리한 것이죠. 세상에는 절대 악도 절대 선도 없고 그 중간에서 다양한 감정들이 교차합니다. 명확한 선악이나 흑백이 없기 때문에 나와 지금 교차하고 있는 감정에 대응하는 페르소나 또는 가면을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해야 합니다.
질문자께서는 이런 페르소나를 사용하는 것이 진실되지 못하고 이쪽에서는 다른 가면을, 저쪽에서는 다른 가면을 쓰는 모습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가 많이 쌓여 있는 상태인데요. 가령 예를 들자면 회사 안에서 박쥐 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페르소나 또는 가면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쌓고 계신 경우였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사회에서 상대의 감정을 배려하지 않는 행동을 하면서 스스로 솔직해서 또는 호방해서 그런 것이다 라고 헛소리를 하는 사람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솔직한 것은 이런 어린 시절에 통합되는 과정이 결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페르소나, 즉 가면을 건강하게 쓰는 사람이라면 이후에 펼쳐질 상황 속에서 상대방이 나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할 수 있게끔 페르소나를 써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일방적으로 이곳저곳에서 태도가 다르거나 사람들 사이를 이간하거나 박쥐 노릇을 하는 사람은 이후에 펼쳐질 부정적 상황을 상상하지 못하거나 아예 고려하지 않는 것이므로 그 사람은 환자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 때때로 우리는 솔직하되 그 솔직함을 상대에 맞는 가면을 통해서 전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상대가 수용 가능한 범위에 맞는 가면을 통해서 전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도덕적 기준이나 가치관이 확고한 사람은 이것이 때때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수많은 성향들이 각자의 방향대로 전진하고 있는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각자의 성향이 서로 직진만 해서는 교통사고가 발생하기 때문에 상대가 나의 직진에 상처를 입는 일이 생깁니다. 그런 과정이 반복되면 사회성이 부족해져서 스스로가 고립될 수도 있습니다. 나의 방어 운전을 위해서는 약간의 가면 활용이 필요할 수 있는 것이죠. 나 자신의 본질적인 주체, 본능적인 욕구를 가진 나는 그대로 잠시 두고 상황과 지금의 관계와 역할에 맞는 적절한 가면을 찾아 쓰는 것은 사회적인 능력을 키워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의 연습을 위해서는 우선은 자신의 욕구부터 정확히 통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원래의 나라면 어떻게 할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고 답을 얻어보면 내가 쓸 수 있는 가면의 범위가 정해집니다. 상대가 나에게 원하는 모습은 10이더라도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8까지밖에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리해서 9나 10을 하려고 하다 보면 내가 점점 없어지는 기분이 들 때가 오는 것이죠. 상대가 10을 원한다면 내가 노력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은 8 정도까지겠구나 라는 자신에 대한 판단이 된 이후에 그에 맞는 페르소나를 사용하는 것은 상황, 관계, 역할에 따라 본인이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적절한 가면을 쓰는 것, 페르소나를 잘 쓸 수 있는 내가 되도록 연습해보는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어른은 아직 처음이라 미안한 우리 어른들을 위해서 항상 응원합니다.